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율의 윤재의 지율.
지우댕 윤재 윤재입니다.
와!
와!
오늘은 이거 할 거예요. 플레이.
오늘은 빨래 시뮬레이션.
빨리 시작합시다.
네, 스타트!
하나, 어이. Hi 썬더블록 I am 오십. 일단 말은 필요 없으니까 넘겨줍니다.
아, 어쩌고저쩌고 하네요.
일단 빨래를 하라는 뜻이겠죠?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
요거 잡으라는 건가?
어? 저 파란색 아무거나 눌렀는데, 아니, 또 어쩌고저쩌고 해요.
아, 자리를 잡아야 되네.
자리 여기로 할게요.
딱!
아, 뭐야. 여기 아니었어?
윤재님, 윤재님, 아니. 막 뭐, 앞에 노란, 노란색으로 막 쓴 거 있을걸요?
그래요? 어, 여기, 여기가 제 자리네요.
음, 네. 이제 거기서 막 바구니 같은 거 픽업하면 되나봐요.
아,
근데 바구니를 어디서.
이거를 어디, 이걸 어디, 어디서, 아, 뭐야. 이걸, 이걸 어디로 옮겨?
아, 이거
아, 어떡해! 저거 뭐야, 빛나는 거 뭐야? 내가 줄래? 내가 줄래? 응?
빛난 빨래인가 보다.
응? 응?
뭘까요, 대체? 빨래를 잡아오면 되나?
응.
아, 이제 잡으면 된다! 그러니까 빨래, 이제 이거 집으면 되네, 이거. 땅 잡고 이제 자, 집어가지고 세탁기에다가 넣, 넣으면 되나봐요. 알아들었어요?
네.
이거 한 십 초 안에 바, 바로 빨래가 되네요. 너무
또 어쩌고저쩌고 하네요.
일단 말 무시하면서 합시다.
어쩌고저쩌고는 진짜 짜증나요.
이거 튜토리얼만.
이거 뭐야?
어, 이제 저기다가 넣으면 되네요. 빨래 다 하고 이제 여기다가 넣으면 되네요.
또 어쩌고저쩌고 하네요.
<laughs> 어, 이러면 이제 코인을 주네요. 빨래를 하면.
오.
어, 그러, 그러고 이제 세탁기를 사면 된다네요.
됐어요. 왜 오 원밖에 안 주지?
어, 넣으면 이제 <laughs> 몰라.
어, 또 어쩌고저쩌고 하네요.
저기 저기 샵 가면 될 것 같은데 빨래를 많이 해서.
근데 너무 멀어요.
뭐죠?
이거 좀, 이거 좀 삽시다.
음,
어, 이- 아, 바구니도 직접 살 수 있네요. 이제 빨래, 빨래기를 하나 더 삽시다.
이거 사고요. 오케이. 저 하나 샀어요.
아, 네.
근데 이거 어떻게 정지하는 거예요?
설치는 막, 자기 땅 들어가면 망치 같은 거 생길걸요? 아니, 빨리 다 줬다. 마, 마, 맞아요. 자기 땅 들어가면 망치 뜨는데 여기서 설치하면 돼요. 설치는 무조건 저기다 되네요.
음.
빡쳐요.
망치다.
잠깐 저거 자석 뭐야, 뭐야? 아니, 빨래를 가져오지 자석은 왜 가져오냐? 그치?
자석은 뭐야?
자석 몇 초 동안 붙게 하나 봐요.
아, 아, 뭐야? 안 돼, 안 돼.
안 집어도 되네, 이거.
아, 이거 빨리 다 준 거지?
와, 나 이제 십 원씩 벌 수 있는데?
<laughs> 어, 또 코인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빨리 다 줘. 윤재야, 근데 좋은, 좋은, 좋은 걸수록 빨래가 오래, 오래된다? 이거 내가 옆에 있는 거 삼십 초 돼. 이거 좀 말고. 아, 뭐야, 이거 다섯 개밖에 못 실어. 아이, 아, 좀 좋은 거 주지.
빨리, 빨리, 빨리 어디로 넣어야 돼?
속도 빠르게 한 건 없나, 이거? 어, 진짜 바구니를 빨리 늘려야겠. 뭐, 십 코인씩 줘. 야, 윤재야, 좋은 걸로 할수록 코인 많이 주는 거 알고 있어?
어?
십 코인이나 줬어, 십 코인인 걸 샀더니. 그래도 난 바구니 살래. 바구니랑 빨래하는 거 하나 더 사면 되겠다.
가방은 어떻게 하지?
가방? 가방 바구니 사면 될걸?
가방.
바구니 이거 여기, 여기서 버튼을 바꾸면 가능해.
그래.
야, 다 세 번째 바구니 짱 비싸. 하나 더 삽시다. 야, 녹슨 거 꼭 갖고 있어야 돼? 갖기 싫어. 비행기 왔어? 뭐야? 비행기 착륙한다는 거 같은데? 어, 비행기 온다, 비행기!
됐다.
비행기 온다! 핑크색이다!
어, 열기구.
열기구도 있어, 열기구! 야! 야, 보급품, 보급품! 밖에 보급품 있어, 보급품! 야, 저거 먹어야 돼!
나 밖에 있는데 이미.
빨리 먹어야 돼, 저거! 세 개밖에 없어.
야, 내 거야. 빨래, 빨래 와. 야, 야, 이거, 이거 금빨래야, 금빨래.
전 안 되는데요?
아, 그거 열리거든, 자동으로. 그거 빨리 가져가면 돼.
근데 전 안 가져가줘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아깝죠 뭐. 근데 이거 한 비행기가 자주자주 오는 것 같아요. 한, 한 오 분씩 오는 것 같거든요. 아, 손님들 그냥 빨래를 버리고 가는 것 같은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기분 탓이죠?
그러겠죠.
왜 이렇게 빨래를 버리고 가신다고? 금빨래, 금빨래. 손님들 얼마나 부자시면. 너 없애지 못해요? 이거 어떻게 없애, 이거. 아, 더러운 거 싫어. 와, 진짜 짱 많이 줘. 백 코인 주네. 야, 근데 바구니 하나를 못 사냐? 대박. 야, 어떻게 없애? 아, 여기 쓰레기통 있다.
어디가 쓰레기야? 아, 쓰레기 아니구나. 빨래구나.
아, 서른네 엄청 이뻐. 막, 아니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뭐야, 이거. 루비, 루비가 뜬 거 같은데 이게 뭘까요? 차들이, 이제 차들이 오네.
아니, 이거 빨래 하나 넣, 넣으면 이게 하나가, 하나 빨래가 다 돼 있어.
진짜? 야, 그러면 뭔가 좀. 야, 야, 야. 와, 이십오 코인으로. 야, 난 백 코인이 없어.
빛나는 옷을, 빛나는 옷을 했네.
야, 좀 좋은 거 사자, 좋은 거. 야, 구십 살 수 있겠는데? 야, 이거 짱 좋은 거 아니야? 근데 윤재가 좀 싫어할 것 같으니까. 진짜 나 좋은 거 사도 괜찮아? 어, 너 어차피 살 수 있는 거 아니야, 몇 개? 아, 이거 두 개 사야지. 아, 근데 바구니가 있어야지, 진짜. 몇 개 나올 수 있어? 어, 열다섯 개. 백오십 원 목표임.
아, 빨리, 빨리 뭐 사러 가야겠다.
그래, 뭐 사러 와.
바구니, 바구니
바구니, 바구니 세 번째 거 엄청 비싸. 백오십 원이야.
백오십 원?
너무 비싼데? 아직 우리, 우리 같은 초보에게는 너무 비싼데? 야, 바구니 빨리 사야겠다, 이거.
음,
야, 야, 근데 있잖아. 비행기는 무조건 좋은 빨래 주고 막 손님들이 좋은 빨래 두고 가기도 해. 알고 있니?
음.
사람들이 좋은 빨래 두고 가는데 비행기를 굳이 잡아야 하냐?
이번에 세탁기를 좋은 거 사겠다. 음, 이십오 원. 이십오 원짜리 샀어.
아, 빨래 다 모여.
나 완전 좋은 거 샀어.
뭐야. 아, 무섭다. 뭐 샀어?
어, 첫 번째 세탁기.
오만 세 번째? 난 네 번째 거 샀어.
어, 진짜?
어, 난 바구니 살려고, 오빠. 바구니, 나 지금 이거 많아졌어. 오빠 이십사 코인도 있어.
그만큼밖에 없어?
아직 난 아직은 못 살려. 깨끗한 빨래.
저는 이 코인씩 더 주는 걸 로벅스로 샀어요.
진짜요?
진짜요.
진짜 로벅스로 샀다고요?
진짜 샀어요.
진짜요? 상품 뭔데요? 니, 니 집 놀러 간다. 야, 니 땅 어디야, 니 땅?
너 있잖아요.
아, 이 땅이야, 니가?
네.
어, 로벅스로 안 산 거 같은데. 로벅스로 코인 사셨어요?
네. 여기 코인, 코인 두 개 더 이거 누르면 돼요.
어, 진짜요?
네, 진짜 했어요.
진짜 했다고? 왜 뭐야? 뭐 산 거야?
진, 진짜 했어요.
뭐 산 거예요? 뭐 누르는 거?
이거요, 이거, 이거.
어디요?
이거.
브이알 누르셨어요?
이거 눌렀는데요.
그냥 코인 플러스 누르셨구나.
네.
코인 두 배로 주는 거 하셨군요. 와.
네.
철빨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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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자, 이제 설치.
윤재야, 좋은 빨래, 좋은.